오늘 운동 케틀벨 스윙과 클럽벨 가지고 하는 사이드 스윙 클린 V캐스트 동작, 두 가지 동작 해주시면 되는데, 케틀벨 하체 운동도 전신 많이 써지는 이 스윙 동작과 클럽벨 몸통이랑 어깨 회전 동작이 좋은 클럽벨 가지고 사이드 스윙 클린 V캐스트 동작까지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대로 데드리프트 자세로 한 발자국 떨어져서 엉덩이 뒤로 잘 빼주시면서 가슴 펴고 내려와서 케틀벨 잡고 그대로 엉덩이가 뒤로 장전한다는 느낌으로 케틀벨 앞쪽이 살짝 들릴 수 있게 만드시고 강하게 뒤로 뺐다가 그대로 바닥 눌러주시면서 올라오면서 스윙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딱 올라왔을 때 엉덩이랑 배랑 요 광배 힘이 딱 들어올 수 있게 서서 하는 플랭크 자세 딱 만들어 주시고 떨어질 때까지 같이 핀 다음에 하체 계속 기다려 주셨다가 올라오면서 스윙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총 20라운드 진행해 주실 건데 10라운드는 케틀벨 스윙 10개 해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11라운드에서부터는 클럽벨 가지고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다시 클럽벨 가지고 하는 사이드 스윙 클린 V캐스트 동작. 그대로 왼손이 아래에 있는 손이 메인손으로 잡은 쪽으로 헷갈리지 않게 그대로 먼저 몸을 왼쪽으로 메인손 쪽으로 돌려서 사이드 스윙부터 하고 팔꿈치 당겨서 클린하고 나시면 여기에서 왼쪽 귀로 넘기고 몸 돌려서 다시 오른쪽 귀로 뽑아오는 이 V캐스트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 스윙 클린 V캐스트. 그래서 넘어갈 때도 어깨, 고개 이런 거 숙여지지 않게 가슴 잘 펴주시면서 스윙 클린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연속으로 두 번. 방향 헷갈리지 않게 메인손 쪽으로 넘겨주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